타임지가 선정한 역사상 가장 힙한 조명 연출. 말만 들어도 좀 과장처럼 들리시죠? 사실 이것은 상업시설을 위한 인테리어가 아닙니다. 빛 하나로 인간의 감각을 통째로 재설계한 제임스 터렐 할아버지의 작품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사용된 조명이 고급 브랜드 제품일까요? 아니요. 트렌드를 만들어낸다는 것은 단지 비싸고 이쁜 브랜드 조명을 하나 단다고 해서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경기도 오산입니다. 지금부터 조명 브랜드들 뒤지지 마시고 빛에 집중해보세요. 여러분들의 브랜드의 얼굴이 될 겁니다. 공간을 팔고 싶다면 감각을 먼저 디자인하셔야 합니다. 지금 디자인하려는 공간, 브랜드를 위한 공간이든 카페 인테리어든 결국 고객은 공간에서의 감정을 기억합니다. 그 감정을 만드는 건 빛입니다. 그 빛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 그게 진짜 실력이죠. 조명 브랜드는 수단일 뿐입니다. 그보다 중요한 건 빛을 어떤 질감으로 느끼게 할지, 어떤 타이밍에 어떤 감정으로 떨어뜨릴지, 조금 과장이긴 한데 그림자까지 디자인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노구치와 터렐은 그걸 예술의 레벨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실무에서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영상 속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킴입니다. 그럼 도대체 공간을 압도하는 조명과 빛을 만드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무대 제작자, 조명감독, 건축가, 예술가 모두 아닙니다. 그건 바로 빛을 정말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이건 인테리어 디자인의 테크닉이 아니라 공간을 만드는 진짜 방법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 봤을 조명 시리즈인 아키리의 주인공 이사무 노구치와 조명만을 사용해서 공간을 만들어버리는 할아버지 제임스 터렐을 통해 여러분들의 브랜드 인테리어의 가치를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로 이사무 노구치, 종이 등으로 빛을 조각한 사람입니다. 노구치의 조명 디자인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조명 브랜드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키리 Light Sculptures라는 이 시리즈는 노구치가 빛을 조각의 재료로 다뤘다는 말인 셈입니다. 그는 사실 디자이너기 전에 조각가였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가장 친숙하고 유명한 조각가 로댕과 연관이 있는데요. 1927년 노구치는 구겐하임 장학금으로 프랑스 파리로 유학 가는데 그곳에서 지인의 소개로 브랑쿠시의 파리 스튜디오를 찾아가게 됩니다. 거기서 조수로 수개월을 보냈는데요. 오귀스트 로댕 밑에서 잠시 조각을 수학한 브랑쿠시에서 노구치는 추상 조각을 주로 배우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로댕, 브랑쿠시, 노구치의 3세대가 연결되는 기적을 이뤄냅니다. 케빈 베이컨의 6단계 법칙인가? 그러면 빠른 년생으로 인해 할아버지까지 친구할 수 있는 기적의 논리인가요? 여튼 그렇게 노구치는 추상 조각을 배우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일본계 미국인 예술가이자 디자이너인 이사무 노구치의 작품은 특이하게 다면적입니다. 그는 조각품 외에도 무대 세트, 가구, 조명 및 실내, 야외 광장 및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조각가로서 그의 관심은 재료와 형태에 국한되지 않고 공간 효과와 실내 디자인까지 확대되었습니다. 노구치는 자신의 예술이 실용적이고 사회적인 기능을 모두 수행하기를 원했으며 그의 조각 스타일은 1950년대 유기적인 디자인의 관용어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1951년 이사무 노구치는 아키리 조명을 디자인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는 이러한 조명에 아키리라는 이름을 붙였는데요. 이는 일본어로 빛을 뜻하는 단어로 조명과 물리적인 가벼움을 모두 의미합니다. 일본을 여행하는 동안 노구치는 종이 파라솔과 랜턴 제조로 유명한 도시인 기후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처음으로 두 개의 아키리 조명 조각품을 스케치했고 그 후 몇 년 동안 다양한 크기의 테이블 바닥 및 천장 램프로 구성된 총 100개 이상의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일본 기후 지방의 전통적인 종이 등에서 출발해 그는 종이와 대나무를 현대적인 조형 언어로 풀어냈고 빛을 물리적인 질감처럼 다루는 새로운 방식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아키리 시리즈는 단순한 조명 오브제가 아니라 공간을 감정적으로 바꾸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전시 공간에서도 쓰이고 집에도 카페에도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빛의 색온도도 중요하지만 빛의 분위기가 더욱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렇게 현재 우리가 사랑하는 조명 디자인이 탄생한 거였습니다. 저는 북유럽 특유의 인테리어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특히 덴마크에서는 가구와 조명에 진심인 나라인 것처럼 인테리어 또한 감각적으로 공간을 디자인할 줄 안답니다. 그래서 코펜하겐에는 트렌드에 신경 쓰지 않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코지하다라는 느낌을 잘 살려내는 인테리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북유럽 스타일 인테리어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곳에 가보면 특히나 많이 보이는 조명 브랜드가 노구치의 조명들입니다. 물론 헤이에서 나오는 제품들이 저렴하게 나오는 것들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 할 때 많이 사용하는 이유일 수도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임스 터렐입니다. 공간 전체를 조명으로 만드는 남자죠. 이 예술가는 조명을 설치하지 않습니다. 그는 빛 그 자체를 설치합니다. 벽, 천장, 바닥, 그 어떤 물리적인 요소 없이 빛만으로 공간을 만들고 사람의 감각을 조작합니다. 빛이 벽처럼 보이기도 하고 공간의 깊이를 완전히 왜곡시키기도 합니다. 우리가 공간을 인식할 때 얼마나 빛에 의존하고 있는지를 처음으로 체험하게 만든 작가였습니다. 제임스 터렐의 작품은 조명이라기보다 감각 디자인, 감정의 구조 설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조명과 빛이 아니라 경험 그 자체를 설계한 셈이죠. 그 작품에는 전등이 없습니다. 콘센트도 브랜드도 없습니다. 오직 빛 그리고 지각의 착각만 있죠. 혹시 이곳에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러면 왜 지각의 착각이라는 단어를 제가 사용했는지 아실 겁니다. 원주의 뮤지엄산에서 저는 이곳을 처음으로 경험했고 코펜하겐 전시에서도 경험을 했었는데요. 몇 번을 가더라도 굉장히 미묘한 경험을 겪었습니다. 우주에 온 듯한 또는 다른 세계에 온 듯한 착각을 만들어냅니다. 저는 이곳에서 우리의 현재 세계를 지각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의미를 느꼈습니다. 데카르트처럼 말이죠. 그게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인테리어 디자인의 방향이 아닐까요? 제임스 터렐은 빛 자체로 벽을 지우고 공간을 왜곡하고 사람들의 감각을 통째로 재설계합니다. 우리가 조명을 디자인 요소로 바라보게 만든 최초의 아티스트입니다. 그래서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는 영감입니다. 라임초코. 그의 작품을 보면 조명 설치가 아니라 조명 건축이라고 불러야 할 정도입니다. 특히 간츠펠드 시리즈는 조명 하나로 어떻게 감각과 심리를 조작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이건 완전히 브랜딩 그 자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조명과 빛 개념의 차이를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쓰는 조명 디자인이라는 말, 대부분은 어떤 제품을 고르는 일로 좁혀져 있는데요. 어떤 브랜드, 어떤 모양, 어떤 색온도, 색온도는 최대한 전구색으로 쓰고 조명을 많이 배치해서 조도를 밝히는 게 짜세가 잡힙니다. 현재로선 말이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하얀색을 좋아합니다. 너무 차가운 느낌이 많이 드는데요. 전시장 기획하는 게 아니라면 전구색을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빛의 디자인은 전혀 다릅니다. 그건 어떤 브랜드의 조명을 설치할까가 아니라 고객들에게 무엇을 느끼게 할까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같은 공간이라도 어디에는 그림자가 생기고 어느 방향에서 빛이 떨어지는지에 따라 사람의 감정이 바뀝니다. 그래서 건축가들이 그렇게 빛을 사랑하고 추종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자연을 이길 수 있는 산업재료는 이 세상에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번 영상에서 말하는 진짜 조명 디자인입니다. 브랜드나 형태가 아니라 감각 설계의 영역이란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걸 실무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조명을 고르기 전에 감정을 먼저 정의해보세요. 이 공간에서 사람들이 어떤 기분을 느꼈으면 좋겠는지 먼저 생각해보세요. 편안함인지 몰입감인지 설레임인지. 빛은 감정의 언어입니다. 그래서 제발 하얀색 조명 쓰지 말라는. 그리고 두 번째, 밝기보다는 방향을 고민하세요. 천장에 달린 하나의 등이 아니라 여러 개의 약한 조명이 만들어내는 레이어가 공간을 훨씬 풍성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조명을 배치할 때 꺼져 있을 때의 모습도 생각하십시오. 노구치의 아키리처럼 말이죠. 조명은 켜져 있을 때뿐만 아니라 꺼져 있을 때도 공간의 일부가 되어야 합니다. 그게 진짜 오브제로서의 조명입니다. 조명 브랜드를 찾는 것도 좋지만 진짜 공간을 바꾸고 싶다면 빛부터 디자인하세요.
오늘 소개한 이사무 노구치와 제임스 터렐, 이 두 사람의 감각을 이해한다면 여러분들의 공간도 전혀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하는 거 정말 비싸졌습니다. 이제 아무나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라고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그러니 돈과 실용적인 것에 목숨 걸기보다는 더욱이 감각적인 공간을 기획하셔야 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들만의 인테리어 디자인과 브랜드 공간만의 팬들을 만드셔야 합니다. 시대가 변화하고 있고요. 그것에 선두에 서서 먼저 다가가 보는 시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빛으로 감정을 디자인하는 동킴의 시각으로 본 인테리어 이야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이 감명받는 혹은 존경하는 아티스트를 한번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들 때 고민해서 영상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빛나는 인사이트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라임 좋고 그럼 이만 차오차오.